아픈 와중에 왜 이렇게 맛있어, 심지어. 단백질은 왜 써있는 거야? 색깔이 이게 뭐야? 무서워, 색깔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코로나라서 색깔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는 거 아니겠지? <laughs> 알고 보면 그냥 원래 보름달 색깔인데. 당연히 내가 시켰겠지, 그러면. <laughs> 먹는 거. 원래 이런 게 있는데 약간 이거 좀 새롭게 나온 거 같아가지고 이거 사봤어. 아, 이게 왠지 그거 같아. 이거 타먹으면서 영화 볼래? 택배 신이라 불러 나오. 따라라. 작품의 그 재료, 재료를 좀 더 다양성을 위해서 산 건데, 찰칵 찰칵. 오일 파스텔. 멋있지?
음.
이걸로도 한번 색칠해보려고. 오일 파스텔. 멋있지 않아? 이거를 이렇게 칠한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 약간
From what I hear, if you can get yourself one, that is, there's broads just like us, mate.
많이 들었네. 저 코로나 이전에 산 게 이제 온 거지. 코로나가 확진될 줄 알았겠냐고 내가.
이게 뭐야? 허차민 바니아 카우다 플래터? 우와, 되게 좋아 보여. 건강한 거네? 좋다. 김, 김, 스팸. 진짜 전투식량 느낌인데? 이거 진짜 맛있, 이게 진짜 맛있는 거. 맛있는 카레. 그치? 내가 뭐 시켜, 어, 베이글. 베이글. 코코볼이 먹고 싶은데 안 팔아서 이거라도 샀어. 그 빵에다가 맛이 느껴질까? 그게 관건인데?
음.
구호식량이 도착했네.
닦아주는 걸로 끝내지 말고 피부 케어까지 한 번에. 바이오의
긴 그릇에?
차 어디인데? 뭐예요, 저거? 저, 저, 저 흰색깔 차, 제네시스. Come back now, kids, come back.
밥이라도 사줬어야 되는 건데 나한텐 그렇게 잘해줬던 친구를, 제 와이프를 장례식장에서 얼굴을 봤다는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제 주위에 있는 편을 영원히 잃어버린 거잖아요. 영원히 볼 수 없잖아요. 제가 돈도 벌고.
지금 어, 교체 카드가 딱 두 장밖에 없거든요. 남아있는 카드가 이제 김동현밖에는 없습니다. 부상으로 네. 네, 지금 빠져 있긴 한데 아, 벤치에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너무 귀여운 표정으로 쳐다봐.
그렇습니다. 아, 추가 멤버의 발탁이 필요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생각이 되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 지금?
자, 오주열 선수. 자, 그러나 아, 오른쪽으로 쭉 빠집니다. 자, 김용수의 오버래핑입니다.
자, 뒤에 돌아나가는
김용수. 자, 반대쪽 김동현 선수 생각이 좀 나죠. 수비할 때 일 대 일 대 일 전부 다. 앞에서 앞에서. 자, 강영민 씨 화이팅입니다.
자, 강현민 씨 화이팅 나왔어요.
네.
굉장히 닭이 알을 품고 있는 느낌으로. 또! 또!
음, 어제 밤새 너무 추웠어요.
알을 품고 있어 지금?
새벽 세 시부터는 다시 한겨울이 온 것 같아.
If he had some sort of thing on him, like a oxygen tank for emphysema or something. You got me. You can look at it when you get in.